와, 날씨 오늘 진짜 죽인다.
아, 진짜 소풍 온 것 같다. 너무 좋다, 진짜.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아, 벙커 진짜. 생각보다 여기 페어웨이가 되게 엄청 좁다.
이런 우리 티샷이 참 애매하거든.
와, 여기 좁네.
아, 오, 어렵다.
형, 기적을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기적?
다가.
왔어?
<laughs> 아, 진짜.
왔어?
이러니까 네 얼굴을 보는구나. 살았어?
잘 살았지.
Good shot! 저는 세상에서 골프를 제일 사랑해요.
우와, 거리 봐봐, 우와.
깜짝 놀랐어.
보통 친구가 아니야.
여기 나오기 딱 출연 결정한 날 다음 날부터 레슨 하루에 두 선생님한테 한 시간씩 한 시간씩, 그 다음 날도 한 시간씩 한 시간씩, 그 다음 날은 또 한 시간 하고 파쓰리 연습장 가고 어저께 마지막으로 필드 연습을 하고 왔지.
야, 그럴 거면 그냥 학교를 가. 학교를 무슨 뭐, 야, 뭐 입시 보니?
아니, 나 골프를 사랑하잖아. 그래도 이왕 우리가 골프왕을 나왔는데 일 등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동안 드신 잔디밥이 얼만데 이기겠지.
아니, 아니, 아니.
골프왕 멤버들 실력 알아?
세형이 원래 뭐 잘 칠 때는 잘 치는데 얘가 기복이 있어.
심해, 맞아.
어.
Good shot!
아, 큰일이네. 이게 미안해서 어떡하지?
아, 운 좋아.
이
형은 티샷은 완벽해.
와! 세형이 기복이 있고 그리고 골프 왕에서 특히 못 쳐.
왜 그래? 걔는 그렇게까지 아닌데 못 치더라.
그리고 좀, 좀 추잡스러워.
이거, 이거 이거 털려고 그랬죠.
왠 줄 알아? 그게 무슨 퍼팅할 때 이렇게 놓는 거는 인, 그,
아, 그렇지.
어. 근데 얘는 드라이버 칠 때 티샷 할 때도
방향, 방향성이 어, 어, 어.
이렇게
없어 보여. 없어 보여.
그때부터 지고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맞아. 그거는 우리끼리 남자들끼리 에이, 이거 추잡스럽다.
그게 뭐냐면 벌써 이제 부담감이 가는 거지.
형 그러면은 뭘 제일 잘 쳐? 체중에.
원래 내 주종은 러닝 어프로치야.
그건 진짜 잔디밥을 많이 먹어야지 가능하거든. 그냥 연습장에서 힘들지.
우리 집 옥상에다가 내가 그 퍼팅장을 어머니 만들어 드렸는데, 근데 거기에서 어머니 만들어 드렸는데 나도 그냥 하다 보니까 거기가 이제 좀 넓어서 러닝 어프로치를.
잔디, 인조잔디 까는 거야? 아, 그럼 되지.
그래서 그게 조금 좀 자신.
연습하고 팀워크는 이제 뭐 구호, 뭐 팀명 이런 거 다 정해야 되거든. 자, 팀 이름이?
저희는 맨발이 그런 거지, 거지.
아, 회의가 없었어요?
아니, 시작부터 멘탈이, 멘탈이 안 좋네.
저희는 간단하게 어, 지석의 지, 세형의 형.
예.
그래서 지형이잖아요.
어.
합쳐서 오늘도 이기지형.
아,
어, 중독성 있는데?
있죠?
야, 따라하게 돼.
이기지영.
아, 팀워크, 어, 어, 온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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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네, 둘은 개그맨 치고 그렇게 왕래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같은 학교 동문이에요.
맞아요. 예.
어, 아 같은 학교예요?
네.
같은 학교 선배님, 후배.
아.
예.
몇 년 선배?
일 년 선배요.
사석에서 본 게 두 번 있나?
어, 정확해. 야, 그건 정확하다. 와, 형. 정확하네.
아니, 저는
어, 정확히 딱 두 번인데 기억을 하네, 형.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
어, 예.
나는 뭐 웃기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정확한 사람이에요.
골프는 같이.
골프도 딱 두 번.
어?
어?
예, 따로 두 번.
네, 두 번도 야, 오늘 시간 되냐? 따로 한번 치자 뭐 이렇게 해서 한 게 아니고 저는 좀 대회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아, 한 사람 비네 이렇게 하다가 다른 사람이 성광이는 어때요?
한 게 아니라?
아이씨, 야, 없는데 어떻게 해보자. 이렇게 해서 두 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짝꿍을 하게 된 이유, 이유는 뭐예요?
네, 저희가 짝꿍입니다. 아, 저희가 친구고요. 어. 그래가지고 또 골프를 또 사랑해요, 둘이 같이.
어,
아, 같이 자주 치셨어요?
네, 네. 최근에는 좀 못 쳤는데 연기하느라고 각자.
팀명은 정했어요? 팀명?
네, 저희 정했습니다.
어, 뭐예요, 뭐예요?
네, 팀명은.
시, 시, 시작. 파리, 파리, 화이팅!
오,
파리, 파리? 저희가 둘이 팔십이 년생 개띠 동갑이어서.
그리고 저희가 루틴이 빨라요. 그래서 파리파리, 빨리빨리 친다고.
화이팅!
어느 정도 치세요?
그러니까 라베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라베는 팔십육 개인데 근데 팔십 대를 친 적이 다섯 번밖에 없어요. 네.
저는 팔십이 개 딱 한 번 쳐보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쭉 편하게 보기만 하자로 가고 있어서.
플레이로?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자신 있어요?
아이, 그럼요.
아니, 성광 씨가 라베가 되게 궁금하네요.
어. 저 라베 어. 팔십삼 개.
오. 팔십삼 개?
그럼 장동민 씨는 라베가?
저는 팔, 팔십 개.
팔십 개.
팔십 개. 팔십 개.
어, 팀명이 어떻게 되세요?
네?
설마 박장대소 이런 거 아니죠?
어, 좋은, 좋은 아이템 감사합니다.
진짜.
그걸로 하겠습니다. 어, 우리 다른 거 했는데 그게 너무 좋아서 그걸로 해야 되겠네. 역시 민호 씨 대수야 달라. 박장! 대수!
뭐야? 진짜, 진짜 박장.
바로 괜찮다.
민호 씨가 졌어요. 야, 장민호 씨가 졌어요.
맨발이 그런 거지.
오늘도 이기지영.
파리 파리 화이팅!
박장 대수!
이번 홀이 길어.
이번 길다. 이번 홀 길어.
이거 작전을 잘 짜야 돼요, 작전을.
야, 어렵네, 이게.
어려워.
어려워. 이렇게 긴데 이렇게 조금 좁잖아요. 쥐약이야, 쥐약.
제가 딱 보니까 우승팀이 보여요.
어, 진짜요?
예, 예.
어느 팀 점치시나요?
장동민, 박성광을 예상을 합니다.
역시 선배님.
자, 김미현 프로는 누구?
어, 나도 똑같은 생각이야.
어?
어, 진짜?
똑같은 생각. 어.
어, 이유가, 이유가.
야.
근데 아. 제가 듣기로는 우리 태영 형님 되게 잘 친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엄청 잘 치신다고 요즘 소문이.
오늘 보세요.
아, 진짜?
자, 골프 짝꿍 대항전인데 짝꿍을 이뤄가지고 오늘 경기 끝날 때까지 짝꿍이 이제 팀을 이뤄서 이제 경기를 합니다.
네, 맞아요.
승리한 팀에게 승점 일 점을 드립니다.
일 점?
예. 그래서 승점을 가장 많이 획득한 팀이 오늘의 최종 우승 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첫 번째 대결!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듀엣 단체전입니다.
오케이! 할만해.
단체전입니다. 그대로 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포썸, 포썸처럼.
네, 그렇죠.
가자!
동민이 형, 동민이 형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 형 그 본집에 가면은 지하에 스크린 골프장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건 모르겠지만 드라이버 하나만큼 명품입니다.
야.
자, 우리 새신랑 티샷 볼게요. 자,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자, 아내, 아내가 지켜보고 있어요.
그렇지!
Good shot!
야, 나이스, 나이스!
장동민! 장동민!
아이, 뭘 이렇게 다 호들갑들을 또.
자,
어, 역시.
요거 좀 잘 봐주세요. 장동민의 여, 여, 요게, 여 닭발. 여, 다, 여 닭발. 시작하겠습니다.
어떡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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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려.
빨리, 빨리.
어, 떨려.
파리, 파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소연 티샷입니다.
어, good shot.
야.
오, 자세가, 자세가, 자세가 이게.
아, 야! 안 돼!
살았어, 살았어.
아, 이런 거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아, 나 진짜. 근데 아까 good shot 누가 했어요?
상우 형, 상우 형. 상우 형 있어, 상우 형. 어, 저요?
저 세형 오빠 팬이에요.
근데 자꾸 오빠라 그러는데 저 팔십오 년생이에요, 저.
진짜요?
예, 예. 누나 팔십이 년생이라면서요.
죄송해요. 제가 나이 먹은 걸 모르고.
야, good shot!
아, 흔들린다.
아, 멋있다. 티 꽂는 것도.
어, 엉덩이 봐봐.
자, 근데 오늘, 오늘 여태까지 태영이를 아는 사람이 거의 안 나왔었는데, 골프를. 어떻게 하면 얘가 망가지는지 둘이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알겠죠. 알죠, 알죠, 알죠.
어, 벌써 퍼팅 라인.
Good shot!
아, 멋있다.
어, 뭐, 아, 아, 세영이 웃는다.
이겨내, 이겨내. 오빠 화이팅!
바지 단 많이 줄였네.
아니라니까요.
언제 쳐?
아니, 저분은 그린피 더블로 내야겠네.
아, 될 때까지.
아, 딕션이 너무 좋아서 잘 들려.
야!
나 빼, 나 빼, 나 빼, 나 빼. 반증했어, 반증.
야, 이겨냈다, 이겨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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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냈어. 이겨냈어. 어, 되게 다정, 다정다감한 목소리로 저러면은 그린핀 더블로 되겠네. 어, 거기서 말려가지고.
자, 다음 장민호.
네. 와! 와, 거리 봐봐, 우와.
다 잘 쳐. 다 잘 쳐, 다 잘 쳐.
극복, 극복, 극복.
전국의 어머니들이 보고 있다.
극복. 형, 해냈어요? 최고, 최고, 최고. 거리도 엄청났어.
와, 잘 갔어.
너무, 형, 너무 잘 갔어, 너무 잘 갔어.
파포야?
파포.
아, 파포인데 바로 여기 떨어져. 은타 진짜 미안해. 제발 잘 쳐줘. 화이팅!
화이팅!
자, 강은탁 세컨입니다. 강은탁 선수.
Good shot! 아, 이제 밀린다.
아이고, 아이고.
나무에 일단 맞았어.
어? 아, 일단은 아니야, 지금 저기.
내려올 수도 있어. 내려올 수도 있어.
선수 괜찮아요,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어, 어, 언덕에서 내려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잘했어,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동.
아, 나가 떨어질까 봐.
자, 그런 거지. 세컨 샷입니다.
태영이 형, 그냥 못 쳐도 돼.
음. 음.
부담감을 내려놓으세요.
샷!
아,
나갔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머.
너무 잘 맞았나 봐.
식스 언더가 거리 계산을 못하네.
Good shot. 어, 형 너무 너무 좋아. 타감 좋았어.
자, 이기 지영의 김지석 세컨입니다.
조금 왼쪽 봐야겠다, 형.
야, 얘가 복병이야.
형, 저 믿고, 형 항상 저랑 형이랑 믿는 거예요. 오케이, 좋다, 지금 좋다.
오케이, 왼쪽.
어. Good shot! 좋아, 좋아, 괜찮아.
어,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좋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온다고, 내려온다고. Good shot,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다 내려왔다, 다 내려왔다.
Good shot, 됐어, 됐어요. 이렇게만 하면 돼요.
오케이.
네, 이렇게만 하면 돼.
자, 박성광 강력한 우승 후보.
아!
내려와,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다, 다, On이야, on.
못 되는 거 아니야? 어머, 나이스.
다 봤대. 이렇게 보려고 한 건데.
어머, 나이스.
어, 다 봤대. 이렇게 보려고 한 건데.
뭐야?
이렇게 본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지형지물 이용하라.
Nice, nice.
야, two on.
우리 근데 이렇게 온다는 거 원치 않는다고. 이런 거, 이런 운을 원치 않는다고. 아, 이 개망신 주네, 이게.
아니, 이게 다 사람들이 같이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되게 멘탈이 제가 소심한 triple A형이라. 아, 아니, 공을 맞춰야 되는데 공이 안 맞을 것 같아.
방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소연의 서드샷입니다.
야, good shot.
잘 쳤어, 잘 쳤어.
그래, 다행이다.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Nice punch shot, punch shot.
오케이.
아, 이러, 이러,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런 골퍼는 없었을걸?
자, 강은탁 씨 네 번째 샷 치겠습니다. 오.
Good shot.
아,
좀 커.
아니, 그래 잘 쳤어.
괜찮아.
어,
안 돼, 벙커는 안 돼. 벙커는 안 돼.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컸어.
야, 나 벙커.
미안, 미안.
우리 오늘 첫 홀부터 양파하는 거 아니야?
첫 번호에서 많이 쳐야지.
자, 양세형의 세 번째 샷입니다. 자, 이기정의 세 번째 샷.
어, 양세형 친다, 양세형 친다. 볼! 다 숨어요!
볼! 똑같네, 어떻게 세형이랑. 세형이랑 하는 게 똑같아.
어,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온그린. 괜찮아. 아이고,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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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
똑같아, 지금 상황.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장민호 칩니다. 장민호 세 번째. 어, 잘했지. 아, 근데.
아니, 아니, 잘 쳤어.
근데 세.
어, 근데 세, 근데 세.
저기 선 맞았어.
세.
아, 선 맞았어.
내리막에서 그래도 잘했어.
저기 맞으면 제일 안 좋아.
아, 장동민, 박성광을 계속 편안하게 해주네요.
아우, 이제야 친해, 우리. 아우. 아, 이제 좀 친해.
자, 박성광의 파펫.
세, 세, 세.
세!
세, 세, 세.
어, 그래. 그렇게 쑤셔 넣는 거야. 그렇게 쑤셔 넣는 거야.
와, 나이스 파.
와.
첫 번째 홀은 장동민, 박성광이 이겼습니다.
예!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박장! 대성!